봐봐요. 100원 3개, 500원 4개, 1000원짜리 지금 두 개가 있죠. 맞아요? 얘를 지불을 할 때 전부 또는 일부를 사용해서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의 수. 지금 금액의 수지. 이게 금액의 수랑 방법의 수랑 정답이 달라요. 알아? 가령 1000원이라는 돈을 내가 낼 때 1000원짜리 한 장을 낼 수도 있고 500원짜리 두 개를 낼 수도 있지. 그거는 방법은 다르지. 하지만 금액은 하나인 거잖아. 맞아요? 지금 근데 금액을 물었으니까 이런 문제는 사실은 나는 직접 세는 걸 제일 좋아해요. 직접 세는 거. 야, 지금 이게 총 내가 돈이 얼마 있냐?
총이요? 4,300원이요.
4,300원 있어? 4,300원이 있으면 가장 적게 낼 수 있는 돈은 100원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100원 가능하고 200원 가능하고 300원 가능하죠. 400원은 안 되지.
네.
500원 가능하고 600원 가능하고 700, 아이씨 힘들어.
망한.
800 가능하지. 맞아? 요런 식으로 그냥 적어도 돼.
네, 적었어요. 근데 왜?
근데 틀렸다고? 근데 잘 보면 네가 알겠지만 잘 봐.
근데 몇 개 빼놓은 게 있긴 해요. 제가 500원도 빼놨고요.
1,000원, 1,000원, 1,100원, 1,200원, 1,300원 가능하지? 1,500원, 1,600원, 1,700원, 1,800원 가능하지?
네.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된다니까? 2,000원 가능하니?
네.
2,000원, 2,100원, 2,200원, 2,300원. 그리고 2,500원, 2,600원, 2,700원, 2,800원까지 가능하죠?
네, 그 부분을 다 생략했어요. 그래서 35가 나와요.
나와요? 이런 식으로 세보면 35가지가 나올 겁니다. 이런 문제는 삽질이 아니라 그냥 뭐 경우의 수를 막 곱해서 풀려고 하잖아? 되게 힘들어요. 참고로 만약에 문제가 방법으로 나왔다면 풀이법이 다르죠? 방법으로 나왔다면 100원짜리와 500원짜리와 1000원짜리를 어떻게 해야 돼? 가지치기 해야 되죠? 그죠? 100원짜리를 안 내는 경우, 한 개 내는 경우, 두 개 내는 경우, 세 개 내는 경우로 각각 네 갈래로 길로 나눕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500원짜리는 지금 4개니까 이거 몇 갈래야? 5갈래예요. 안 내는 경우, 하나 내는 경우, 두 개, 세 개, 네 개까지 내는 경우. 맞죠? 그리고 요 놈은 몇 갈래가 돼? 세 갈래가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4 곱하기 5 곱하기 3이 된단 말이야. 맞아요? 빼기 1을 하는 이유는 뭐예요?
영어는
요걸 제외하니까. 그쵸? 요 두 개 차이를 묻는 문제가 자주 나오니까 집중을 합니다. 자, 정답은 35.